암, 진짜 무시할 수 없는 주제예요. 우리 중 누구도 암이랑 마주하고 싶지 않잖아요. 암 예방을 위한 좋은 생활 습관을 알고 실천하는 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암 예방을 위한 다섯 가지 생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 담배는 이제 그만. 흡연은 특히 폐암을 유발하는 주범이에요. 담배를 끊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간접 흡연도 피하는 게 좋겠죠. 둘째, 좋은 식단 유지하기. 야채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고 가공식품은 피해보세요. 특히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식품은 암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규칙적인 운동. 움직이는 건 우리 몸에 정말 좋아요. 매일 삼십 분 정도 걷거나 가볍게 운동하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가 있어요. 운동은 면역력을 올려주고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넷째, 알코올 섭취를 줄이기. 과음은 체내 염증을 유발하고 여러 종류의 암과 연관이 있어요. 적절한 음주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정기검진 받기. 조기 발견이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말 다들 들어봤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암의 조기 발견과 예방이 가능합니다. 요약하자면 첫째, 담배 끊기, 둘째, 좋은 식단 유지하기, 셋째, 규칙적인 운동, 넷째, 알코올 섭취 줄이기, 다섯째, 정기 검진 받기. 이 다섯 가지를 신경 쓰면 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이 다섯 가지 습관을 조금씩 실천해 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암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 지금부터 시작해봐요.